뭐 안 좋은 일 있어요?
없어요.
아니 근데 그 창문 쳐다보면서 혼자 청승맞게 뭐 하는 거예요?
그냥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
아 그러니까 날씨가 좋은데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고요.
이렇게 좋은 날씨에 집에만 있으니까 그렇죠.
아 그럼 나가서 바깥 바람 좀 쐬고 해요.
그러게요. 맨날 면접 준비한다고 집에 틀어박혀서 뭐 하는 건지.
같이 갈래요?
어딜요?
캠핑이요.
갑자기요?
아 싫으면 말고요. 나 혼자 가야겠다.
아, 같이 가요.
빨리 나와요, 가게. 뭐예요?
뭐가요?
아니 옷걸이 이게 뭐예요? 누가 보면 동남아라도 가는 줄 알겠어.
그래도 캠핑 가는데 이 정도는 해야죠.
아 우리 서울 근처에 있는 캠핑장 가는 거예요. 같이 다니기 창피하니까 빨리 갈아입고 나와요.
알았어요. 아, 좋다.
사진 한 장 찍어줄까요?
아, 됐어요. 뭔 사진이에요.
에이 그래도 왔는데 기념으로 한 장 찍어요.
그럴까요, 그럼? <clears throat>
자 찍을게요. 하나 둘 셋. 봐봐요. 잘 나왔죠?
아, 이게 뭐예요? 다시 찍어줘요.
잘 나왔는데. 하나 둘 셋.
아, 눈 감았잖아요. 다시. 아, 수평이 안 맞잖아요. 다시. 아, 동영상으로 찍어줘요. 캡처하면 되니까.
아니 안 찍는다고 하더니 뭐 계속 찍고 있어.
<laughs> 아, 찍지 마. 뭐래. 짠! 잘 나왔어요?
했죠?
아, 진짜 더럽게 못 찍네. 아, 제 폰으로 다시 찍어줘요.
아 진짜 귀찮게 하네.
혹시 제 폰 봤어요?
못 봤는데요?
어디 갔지?
잘 찾아봐요. 아까 그 버스에다가 두고 내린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아, 분명히 들고 내렸는데.
아 진짜 가지가지하네. 일어나요, 찾으러 가게.
아, 캠핑장에서 잃어버린 건 아닌 것 같은데요.
그럼 어떡해요. 산지 얼마 안 된 건데.
아, 그러니까 좀 시시하게 왜 흘리고 다녀요.
제가 이럴 줄 알았어요.
뭐 보험 같은 건 가입한 거 없죠?
했어요. T올케어 플러스.
어? 진짜요? 잠깐만요. 아, 이거 그냥 휴대폰 분실 보상 신청하면 되겠는데요?
그거 신청하면 바로 보상받을 수 있는 거예요?
네, 이거 접수 마감 시간 안에 고객 부담금 납부하면 당일에 보상품 배송받을 수 있대요.
진짜요? 어디로 갖다 주는데요?
여기로 신청하면 여기로 오죠. 지금 신청할게요.
네. 대박, 다행이다.
아, 진짜 다행이다.
고마워요.
뭐가요?
캠핑도 같이 와주고 핸드폰도 같이 찾아주고 다 고맙다고요. 아, 너무 좋다. 집 가기 싫네.
집 가기 싫으면 여기서 같이 자고 갈래요?
네? 여기서요?
네.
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그렇죠. 둘이 같이 자다녀.
아니, 텐트 하나 덮여서 각자 텐트에서 자자고요. 각자. 뭔 생각을 하는 거야.
아,
아, 그리고 맨날 같은 집에서 같이 자면서 뭘 갑자기 새삼스럽게 이래요.
맞네. 그래, 같이 자는 건 좀. 좋다. 장작 좀 더 넣을까요?
아, 그거 손으로 하지 말고 이거 집게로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 손으로 하지 말라니까 왜 손으로 해서 다쳐요?
아, 괜찮아요. 살짝 찔린 거라.
아, 이거 피날 수도 있는데 뭘 괜찮아요. 괜찮긴. 아, 미안해요.
아, 아니에요. 어둡네. 어둡다.
네, 안녕하세요. 핸드폰 배송 왔습니다. 최하슬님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
아, 네, 잘 오셨습니다.
<laughs>
예, 여기 왔습니다.
오, 되게 반겨주시네요.
네.
아, 네, 핸드폰 기다렸거든요.
네. <laughs>
<laughs>
네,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세요.
좀만 더 이따 가셔도 되는데.
아, 저 불멍 좀 하고 가시지. 여기 불멍 맛집인데.
불멍, 전, 고기는 없긴 한데.
저희 고기도 많은데 좀 같이 드시고 가시지. 네. 다 먹었었나?
네,
아,
다 먹었죠. 따뜻하다.
좋다.
보다.
예.